안녕하세요, 딩군입니다. 2년 만에 MBTI 테스트를 다시 해보기로 했습니다. 제가 원래 ISTJ가 나왔었는데 주변 사람들이 아닌 것 같다는 사람들이 있어서 다시 한번 체크해보러 왔어요. 이게 뭐 가끔 바뀌기도 한다면서요. 아무래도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 좀 다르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해봅시다. 뭐 문제가 좀 뭐 추가되고 뭐 그랬다던데. 12분 내외 빨리빨리 하고요. 마음에 들지 않아도 정직하게 하고 중립은 웬만하면 하지 말고 주기적으로 새로운 친구를 만든다. 이거 완전 비동의예요. 주기적으로 만들 곳도 없고 만들려고 노력하지도 않습니다. 자유시간 중 상당 부분을 다양한 관심사를 탐구하는데 할애한다. 탐구는 하는데 관심사가 다양하지가 않아. 뭐 유튜브 쇼츠를 보더라도 맨날 역사, 일부 애니, 일부 게임 뭐 이 정도만 보고 다양하진 않아요. 한 요 정도? 다른 사람이 울고 있는 모습을 보면 이거는 좀 그래. 제가 혼자서는 막 슬프지 않은데 남들이 울고 있으면 나도 같이 울 때가 있어요. 일이 잘못될 때를 대비해서 여러 대비책을 세우는 편이다. 이거는 100%까지는 아니고 약간 압박감이 심한 환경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하는 편이다. 아, 이게 평정심을 유지하지 못해요. 그래서 제가 좀 피지컬류 게임을 잘 못하거든요. 막 압박감이 심하고 막 긴장감이 좀 심하면 평정심이 유지가 잘 안 돼. 오히려 오프라인 상황에서는 긴장을 잘 안 하는데 게임에서 유난히 심해요, 이게. 저는 이쪽으로 찍을게요. 파티나 행사에서 새로운 사람에게 먼저 자신을 소개하기보다 주로 알고 있는 사람이랑 대화를 하는데 딴 사람이 소개해주면은 나는 대화 잘할 수 있어. 근데 내가 먼저 소개하기는 쉽지 않죠? 하나의 프로젝트를 완전히 완료한 후 다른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편이다. 이거는 맞아요. 제가 한 가지에 할 게 있으면 그게 끝날 때까지 다른 거를 같이 못해. 매우 감상적인 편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되게 이성적이에요. 지나치게 이성적이죠. 일정이나 목록으로 계획을 세우는 일은 제가 계획 세우는 게 일이에요. 맨날 계획만 세우고 다이어리는 뭐 10년, 15년? 15년 넘게 쓴 것 같고 작은 실수로도 자신의 능력이나 아, 이건 맞아요. 제가 뭔가 실수가 있으면 스스로 자책을 좀 많이 하는 편이야. 안 좋은 것 같긴 한데 어쩔 수 없나 봐. 관심이 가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대화를 시작하기가 어렵지 않다. 이건 또 어렵지 않아요. 아까 파티 상황이랑 다르게 관심이 가서 내가 친해지고 싶다? 대화 쉽게 걸 수 있어요.
예술작품의 다양한 해석에 대해 토론하는 일에 관심이 있는 편이에요, 요즘은. 이게 약간 영감을 얻는다고 해야 될까? 그런 게 재밌더라고요. 감정보다는 이성을 따르는 편이다. 이건 맞아요. 하루 일정을 계획하기보다는 즉흥적으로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거 절대 좋아하지 않고요. 다른 사람에게 자신이 어떤 사람으로 보일지 걱정하지 않는 편이에요. 그렇다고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한 여기나 여기쯤인데? 여기쯤? 단체 활동에 참여하는 일을 즐긴다. 단체 활동을 뭐 가본 적이 있어야지. 근데 뭐 누가 불러주면 가고 싶긴 해. 한 요쯤? 결말을 자신의 방식으로 해석할 수 있는 책과, 아, 이거 제일 싫어해요. 내가 진짜 열린 결말 제일 싫어하는 결말이에요. 자신보다는 남의 성공을 돕는, 아니죠. 내 성공이 먼저예요. 관심사가 너무 많아 다음에 어떤 일을 해야 할지 모를 때가 있다. 그래서 내가 계획을 미리 세워놓고 계획대로 하죠. 일이 잘못될까봐 자주 걱정하는 편이다. 이거는 꽤 그래요. 단체에서 지도자 역할을 맡는 일은 가능한 피하고 싶다. 피하면 좋아. 내가 적극적으로 참여는 하겠지만 지도자까지 하고 싶진 않거든요. 자신에게 예술적 성향이 거의 없다고 생각한다. 나는 별로 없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이게 잘하는 거 재능이랑 다르게 관심도나 뭐 그런 거라 생각하면은 좀 있는 편인 것 같아요. 한 요 정도? 사람들이 감정보다는 이성을 중시했다면 이건 맞아요. 사람들이 너무 감정에 치우치기 때문에 싸움도 일어나고 갈등도 있고, 뭐 이성적이라고 갈등이 없진 않겠지만 감정적인 사람들이 모인 것보다는 낫겠죠? 휴식을 취하기 전에 집안일을 먼저 맞아요. 저는 무조건 끝낼 일을 다 처리하고 쉬어요. 다른 사람의 논쟁을 바라보는 일이 즐겁다. 개꿀잼이죠. 다른 사람의 주의를 끌지 않으려고 하는 편이다. 약간 관종이긴 한데 막 주의를 끌고 싶진 않은데. 감정이 매우 빠르게 변하곤 한다. 좀 변하는 편이긴 해. 좀 자신만큼 효율적이지 못한 사람을 보면 짜증이 난다. 아, 좀 짜증이 나긴 해. 근데 저도 효율적이지 못하거든요. 근데 저보다 효율적이지 못하게 산다? 개빡치죠. 해야 할 일을 마지막까지 미룰 때가 많다. 아주 많진 않은데 꽤 많아. 사후세계에 대한 질문이, 이 사후세계에 대한 질문 자체는 흥미로워. 재밌잖아. 근데 저는 사후세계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그것조차도 사후세계에 대한 질문이잖아. 이거 재밌는 편이죠. 요쯤 가야겠다.
혼자보다는 다른 사람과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하지는 않아요. 혼자 있는 게 좋은데. 다른 사람이랑 있는 것보다는 혼자 있는 게 편하죠. 한 이쯤? 이론 중심의 토론에는 관심이 없으며 원론적인 이야기는 지루하지 않습니다. 이론 중심의 토론 재밌고요. 원론적인 이야기 아주 중요하죠. 자신과 배경이 완전히 다른 사람에게도 쉽게, 쉽게까진 아닌데 공감은 할 수 있어. 이쯤으로 할게요. 결정을 내리는 일을 마지막까지 미루는 편이다. 한 이쯤? 좀 결정을 잘 못 내리는 것 같긴 해. 이미 내린 결정에 대해서는 꽤 자주 생각해요. 아주 엄청 후회하고 그러진 않는데 다시 생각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편이죠. 근데 생각을 좀 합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즐거운 파티와 집에서 쉬어야 돼요. 미술관에 가는 일은 진짜 좋아해요. 가고 싶다. 한번 갔다 올까 다음 주에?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기 힘들 때가 많다. 많진 않은데 한 요 정도? 조금 있어. 매일 할 일을 계획하는 일을, 이거는 진짜 <laughs> 제 일이에요. 계획, 실행, 후회, 계획, 실행, 후회. <laughs> 불안함을 느낄 때가 거의 없다. 아주 불안할 때가 많아요. 전화통화를 거는 일은 가능한 피하고 싶다. 약간? 해야 되면 할 수 있는데 피하고 싶긴 하지. 자신의 의견과 매우 다른 의견을 많은 시간을 할애하진 않아요. 저는 매우 다른 의견에 그렇게 이해하려고는 하진 않아. 아니지, 이해는 하는데 공감은 하지 않는, 이해. 그럴 수 있지 정도로 넘기긴 하는데. 근데 많은 시간을 쓰진 않아요. 그냥 바로 넘겨버리죠. 친구에게 먼저 만나자고는 해. 근데 그 일부인데? 나보다 지나치게 만나자고 안 하는 애들한테는 내가 하고, 나한테 먼저 만나자고 하면 나 그건 나가는데? 한 이쯤으로 해야겠지? 보통은 끌려다니는 편이죠. <laughs> 약속에 끌려가는 편이지. 계획에 차질이 생기면 최대한 빨리 계획으로 돌아가기 위해 노력한다. 그쵸. 최대한 빨리 계획으로 돌아가기 위해 노력을 하다가 안 되면 계획을 수정합니다. 오래전의 실수로 후회할 때가 있어. 많진 않아. 있어. 인간의 존재와 삶의 이유에 대해 아주 깊이 생각합니다. 인간의 존재와 삶의 이유. 이거 재밌죠? 재밌는 이야기라.
감정을 조절하기보다는 감정에 휘둘리는 편인데 좀 참아. 한 이쯤? 약간 휘둘리는 편? 상대방의 잘못이라는 건이 명백할 때도 상대방의 체면을 살려주기 위해 노력한다. 체면을 살려주기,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말은 해주는데 당장 기분이 상한 상태에서 잘못이라는 거를 내가 인지시켜줄 필요 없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가 잘못한지 알아. 그것도 모르면은 내 주변 사람이 아닐 테니까 약간 막 노력하진 않는데 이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 여기로 할게요. 중립은 웬만하면 찍지 말랬으니까 한 이쯤? 그래도 뭐 계획에 따라 일관성 있게 업무를 진행하기보다는 즉흥적인 에너지로 업무를 몰아서 처리하지 않습니다. 계획을 짜고 그대로 실행하는 게 좋아요. 상대방이 자신을 높게 평가하면 나중에 상대방이 실망하게 될까 걱정하고 합니다. 이게 기대가 크면 실망도 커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말이죠. 하지만 기대하지 않으면 또 뭔가 되는 게 없긴 해. 근데 이거는 뭐 남 얘기긴 한데 남이 또 나에 대해 너무 높게 평가하면은 좀 부담스럽죠? 대부분의 시간을 혼자서 일할 수 있는 직업을 원한다. 이미 약사가 됐는데 이게 혼자서 일하고 싶어. 근데 약사라 이거 이미 실패했는데 이거. <laughs> 철학적인 질문에 대해 깊게 생각하는 일은 시간 낭비가 아닙니다. 이거 되게 좋아요, 이런 거. 철학적인 질문에 대해서 깊게 생각하고 누군가와 얘기하는 것도 좋아해. 그래서 내가 유튜브를 시작한 것도 있어요. 내 헛소리를 아무데나 올리고 누군가가 봐준다는 그거. <laughs> 조용하고 사적인 장소보다는 아닙니다. 조용하고 사적인 데가 무조건 좋아요. 사람으로 붐비고 떠들썩하면 시끄럽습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바로 알아차릴 수는 없어요. 그래도 뭐 사이코패스까지는 아니니까 한 이쯤? 무엇인가에 압도당하는 기분을 느낄 때가 많다. 약간? 이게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는데 막 내가 무조건 진다 뭐 이런 거 약간? 단계를 건너뛰는 일 없이 절차대로 완수하는 편이야. 근데 막 엄청 그렇진 않아. 조금 단계를 건너뛰다가 돌아오기도 합니다. 요 정도? 논란이 되거나 논쟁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주제에 관심이 많다. 관심은 많은데 이 논란이나 논쟁을 하고 싶진 않아. 관심은 많아. 그래서 뭐 생각도 많이 해보죠. 자신보다 다른 사람에게 더 필요한 기회라고 생각되면 이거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나보다 다른 사람한테 더 필요해도 나도 필요한 기회겠죠? 이거는? 그러면은 안 되죠. 나부터 해야지 일단. 마감 기한을 지키기가 힘들다. 마감을 못 지켜본 적은 없는데 애초에 마감이 있는 일 자체를 해본 적이 없긴 한데 근데 보통 뭐 언제까지 하기로 했으면 웬만하면 하는데 한 이쯤? 일이 원하는 대로 진행될 것이라는 자신감이 아주 조금 있습니다. 똑같이 나올 2년 전에는 ISTJ였는데 내향형, 이게 I죠. I. I가 74%야. 지난번이랑 볼까요? 지난번에는 40대 60이었던 것 같은데 좀 더 내향적으로 바뀌었네요. 그리고 직관이랑 현실주의가 39대 61이었거든요. 이게 S랑 N인가 보다. 요게 한 반반쯤 되나 보다. 52랑 43 뭐 이 정도면은, 그니까 I, N, 이게 N이고 이게 S인가 보다. I, N, T, J, S, T, J 뭐 비슷하게 나오고요. 본성. <laughs> 이거 지난번에도 한 70%대 나왔었고요. <laughs> 네, 이거는 제가 이쪽이 맞아요. 이게 T냐 F냐 그거구나. 아, 이제 좀 알겠다. 하도 사람들이랑 대화하다 보면은 MBTI 얘기를 많이 하니까 이제 알아. <laughs> 관심이 없어도 다 알게 됐어. 이게 J랑 P인가 봐. 저는 J, 극 J가 맞습니다. 지난번에는 71%였네요, 이거. 뒤에 거는 뭐 추가로 뭐 그런 거 같은데, 아무튼 INTJ가 나왔고요. 퍼센트로 보면은 요 SM만 바뀌고 나머지는 좀 극단적이니까 남들이 물어보면은 할 얘기가 한마디 더 생기겠네요. INTJ랑 STJ 둘 다 나온다. 뭐 그럼 되겠네. 뭐 아무튼 간만에 유행이 지나다 못해 뇌절까지 하고 있는 MBTI 2년 만에 해봤습니다. 재밌네요.